또영주티비의 또영주입니다. 이 시간에는 에프씨 안도라의 김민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민수 선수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지로나에서 안도라로 한 시즌 임대됐죠. 그러면서 출전 기회를 잡고 있고요. 지난 세군다리가 세 경기에서 모두 선발 출전했고 이 세 경기에서 한 골 두 개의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그 결과 세군다리가의 팔월 이달의 선수 후보에도 올라갔어요. 그 정도로 능력을 발휘하고 있고 그만큼 잠재력을 갖고 있다는 평가를 듣고 있죠. 물론 지금 이 순간 대한민국 대표팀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미국에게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전술이라든가 전력에 대해서 이야기할 필요성은 있습니다. 하지만 수요일날 멕시코를 또 상대하잖아요. 그래서 멕시코전 끝나고 나서 대한민국 대표팀에 대해서는 한 차례 이야기를 해볼까 생각하고 있고요. 오늘은 김민수 선수가 어떤 선수이고 어떤 능력을 발휘하고 있는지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갈까요? 함께 가시죠. Let's go! 에프씨 안도라의 김민수 대해서 얘기하면은 두 가지 질문이 있죠. 안도라가 어떤 팀이야? 그리고 김민수가 누구야? 이런 질문이 있는데 먼저 김민수가 누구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라리가 팬들은 잘 알고 있는 선수죠. 하지만 타리그 팬들은 김민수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습니다. 김민수는 이천육 년생으로 아직까지 스무 살이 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열아홉 살이거든요. 그러면서 자신의 능력을 뽐내고 있어요. 주 포지션은 왼쪽 윙어지만 지로나에서는 오른쪽 윙어를 봤고요. 지로나 B팀에서는 최전방을 봤습니다. 즉 공격 쪽에서는 모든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다고 봐야 되겠죠. 이 선수의 장점은 준수한 스피드, 패스, 드리블입니다. 물론 아직 완성 단계에 올랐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 메시 같은 드리블, 음바페 같은 득점력 이렇게 얘기하는 건 욕심이고요. 물론 스피드, 패스, 드리블을 바탕으로 해서 뛰어난 침투 능력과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득점력은 계속해서 향상이 될 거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고요. 침투 능력은 지금 이 순간에도 매우 매우 날카롭습니다. 지로나에서 뛸 때, 라리가에서 활약할 때에도 오른쪽 측면에서 연계를 통해서 오른쪽 하프 스페이스로 들어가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근데 원래 좋아하는 왼쪽에서 뛸 때는 왼쪽 하프 스페이스를 더 효과적으로 공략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도라에서는 왼쪽에서 뛰면서 상대 수비를 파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특히 왼쪽에서 뛸 때 왼쪽에서 중앙으로 들어오면서 왼쪽 하프 스페이스로 들어오면서 오른발로 골을 잘 넣거든요. 안도라에서도 삼 라운드에 한 골 한 개의 도움을 기록했는데 득점 장면 보면 딱 김민수가 좋아하는 득점 장면이에요. 왼쪽 하프 스페이스로 들어가면서 마무리 짓는 모습이었죠. 아마도 올 시즌에는 그런 골 장면을 많이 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천이십이 년 지로나 십구 세 이하 팀에 입단을 했었죠. 그리고 나서 지로나 유스 최고의 재능이라는 평가를 들었습니다. 왜냐하면은 B팀, A팀 계속 승격하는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그뿐만이 아니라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는 소시에다드전을 통해서 물론 교체 출전이긴 하지만은 열여덟 살의 나이에 데뷔전을 치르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시즌 라리가에서 세 경기나 모습을 드러냈었죠. 그때 나이가 십팔 세입니다. 그걸 생각하면은 어마어마한 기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김민수의 라리가 성적은 솔직히 좀 아쉬움은 있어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등장부터 어마무시하고 임팩트 강하고 짜릿한 활약을 하기를 원하잖아요. 라민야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십팔 세인데 어마무시하잖아요. 근데 김민수 선수도 지로나 B팀에서는 엄청난 득점력을 보여줬어요. 지난 시즌 지로나 B팀에서 무려 열한 골이나 넣었거든요. 근데 A팀에는 자리가 없었던 거죠. 난 이유 때문에 결국 자리를 찾기가 어려웠는데 그때 딱 두 장이어서 김민수 선수가 출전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후반기에는 김민수가 출전할 수 없었습니다. 세 경기 나왔었는데 소시에다드전에서는 오른쪽 윙어로 십팔 분, 그리고 십일 라운드 라스팔마스전, 십삼 라운드 헤타페전은 왼쪽 윙어로 일 분 정도 뛰었어요. 즉 경기 종료 직전에 출전했다고 보면 되겠고요. 왼쪽 윙어로서 보여준 시간은 너무나 부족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물론 코파델레이 두 경기에서는 선발로 나오면서 백오십육 분이나 출전했습니다. 일 라운드 엑스트레마두주전에서는 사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는데 그때 오른쪽 윙어로 구십 분을 소화를 했고요. 이 라운드 로그노레스전에서는 승부차기 끝에 지로나가 패배했잖아요. 그때는 육십육 분을 공격형 미드필더로 뛰었습니다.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이미 데뷔를 했습니다. 피에스브이전에서 교체 출전하면서 약 십일 분 정도를 뛰었죠. 여하튼 김민수 선수가 지난 시즌 라리가에 등장을 하면서 나름대로 이름을 알렸다. 이런 쪽에 초점을 좀 둬야 되겠죠. 물론 김민수 선수가 라리가에서, 코파델레이에서, 챔피언스 리그에서 엄청난 활약을 했다고 보기엔 어렵지만 열여덟 살의 소년은 확실히 발전하고 있다는 걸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여름 김민수는 안도라를 선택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오일 안도라가 공식 발표를 했죠. 김민수를 한 시즌 임대 계약한다고. 스포르트 같은 경우에는 김민수는 안도라로 임대 이적해 이 부 리그에서 경험을 쌓을 예정이다. 그의 영입은 피케의 강력한 요청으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보도를 했고요. 피케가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바르셀로나의 피케.
은퇴를 했죠. 피케가 바로 안도라의 구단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김민수 영입에 큰 힘을 쓴 것으로 알려지긴 했습니다만 팩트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여하튼 김민수가 안도라로 이적을 하면서 출전 기회를 잡게 됐고 자신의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죠. 안도라는 왜 김민수에게 관심을 가졌을까요? 물론 피케가 안도라를 눈여겨봤겠죠. 왜냐면은 지로나라는 팀이 카탈루냐 지방에 있기 때문에 피케도 지로나 팀에 대해서 잘 알고 있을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김민수의 능력에 대해서 알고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팔월 여름평가전에서 안도라를 상대로 김민수가 교체 출전해서 두 골을 넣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러니까 안도라 팬들에게도 김민수라는 이름은 강하게 임팩트로 남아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민수의 임대 영입이 추진됐을 때 반감이 거의 없었던 거예요. 여기다 김민수가 안도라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거는 지로나와 계약 기간이 이천이십칠 년 유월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이십오 이십육 시즌에 무언가 보여주지 못한다면은 지로나를 떠날 가능성도 존재를 해요. 물론 여러분, 지로나의 지금 성적을 봤을 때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지로나가 지지난 시즌 라리가 삼 위를 차지하면서 돌풍을 일으켰지만 지난 시즌에 라리가 십육 위였고 챔피언스리그에서 참패 참패 참패를 반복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적이 좋지 못했죠. 그런 가운데 지로나는 올 시즌에 또 성적을 못 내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지로나가 강등당한다면 김민수의 미래도 바뀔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런데 김민수의 입장에서 보자면 이천이십칠 년까지 지로나와 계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시즌에 무언가 보여주지 못한다면 김민수는 이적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물론 지로나 B팀에서 존재감을 보여줄 수 있죠. 근데 그건 이미 지난 시즌에 보여줬어요. 지난 시즌에 이미 지로나 B팀에서 열한 골이나 넣으면서 능력을 보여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김민수는 임대를 통해서 출전 기회를 잡고 경험도 쌓고 자신의 존재감을 더 보여주자는 계획이 있었을 겁니다. 이번 시즌은 그만큼 김민수에게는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김민수는 그 기회를 살리고 있습니다. 김민수가 이번 시즌 세군다리가 세 경기에 출전했고요. 모두 선발 출전입니다. 백구십칠 분 출전했는데 한 골 두 개의 도움을 기록하고 있죠. 물론 일 라운드 라스팔마스전에서는 상대 자책골로 일 대일 무승부를 기록했기 때문에 공격 포인트는 없었어요. 근데 이 라운드 사라고사전에서 도움을 하나 기록하더니 삼 라운드 부르고스전에서는 한 골 한 개의 도움을 기록하면서 모두 골에 직접적으로 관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경기에서 한 골 두 개의 도움을 기록하게 된 거죠. 개인적으로 김민수 선수가 왼쪽 라인, 자신이 좋아하는 왼쪽 측면에서 뛰니까 공격 포인트가 쌓인다는 느낌이 들었고요. 그리고 시즌 초반에 공격 포인트를 빨리 기록했어야 되는데 골을 빨리 넣었어야 되는데 그것이 이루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김민수 선수는 이번 시즌에 자신의 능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가능성이 매우 농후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달의 선수 후보로 올랐는데 라싱의 비아리브레라든가 스포팅히혼의 헬라베르트는 이미 유명한 선수들이죠. 쟁쟁한 선수들과 경쟁을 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안도라의 성적도 김민수의 활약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매우 좋은 편이에요. 올 시즌 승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세군다리가에서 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승 일 무를 기록하고 있죠. 일 라운드 라스팔마스전만 무승부를 기록했고요. 이 라운드 사라고사전 삼 대 일 승리, 그리고 삼 라운드 부르고스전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러면서 김민수가 활약하니까 안도라도 덩달아서 승승장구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저는 안도라가 세군다리가에서 승승장구하면서 라리가로 승격할 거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력을 갖고 있는 건 부인하기는 어렵죠. 안도라는 안도라의 수도 안도라 라베아에 위치한 프로클럽입니다. 모나코를 생각하면 돼요. 모나코가 프랑스의 리그 원에 참가하고 있듯이 안도라도 스페인 세군다리가에 참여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죠. 천구백사십이 년 시월에 창단했으니까 역사는 팔십이 년이 됐습니다. 근데 이 팔십이 년이라는 역사 속에서 하부리그에서 정말 방황을 많이 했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라리가 경험은 없습니다. 바르셀로나 레전드 출신인 헤라르드 피케가 구단주로 있고요. 주로 세군다 B에서 활약을 했어요. 열아홉 시즌이나 세군다 B에서 활약을 했었고 이천이십이 년 여름에 세군다 리가에 처음 등장을 했어요. 그리고 이십이 이십삼 시즌 세군다리가 칠 위를 기록하면서 저력을 입증합니다. 문제는 그 다음 시즌이었죠. 이십삼 이십사 시즌에 이십일 위를 기록하면서 바로 강등을 당하거든요. 그러면서 지난 시즌 프리메라 페데라시온에서 삼 부 리가죠. 여기서 사 위를 기록하면서 올 시즌에 승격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바이 고메스 감독을 임명을 했고요. 안도라는 사 이 삼 일 또는 사 삼 삼 포메이션을 가동을 하면서 계속해서 힘을 발휘하고 있는데요. 이바이 고메스 감독, 여러분이 잘 아는 그 공격수 출신의 감독이 맞습니다. 아틀레틱 클루브에서 공격수로 오랜 기간 뛰었던 기억이 나네요. 김민수의 활약이 계속해서 기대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언급했듯이 개인 능력도 있지만은 최전방의 라우티와 미드필더 도메네오와 함께 연계가 너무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도움도 기록할 수 있을 것 같고 동료의 도움을 받아서 골도 기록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만큼 왼쪽과 중앙 라인이 잘 연계가 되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안도라와 김민수 관심을 그만큼 받고 있는 거겠죠. 근데 전 개인적으로 아직은 놀라긴 이른 것 같아요. 물론 세군다리가 세 경기에서 한 골 두 개의 도움을 기록했다는 거 놀라운 기록이 맞습니다. 그리고 왼쪽 라인에서 김민수가 무서운 활약을 펼치고 있는 건 맞아요. 이바이 고메스 감독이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쓰든 사 삼 삼 포메이션을 쓰든 왼쪽 측면은 김민수가 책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민수가 나올 때마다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면서 감독을 기쁘게 만들고 있고 팬들을 흥분시키고 있는 것도 맞거든요. 근데 김민수는 아직 성장 단계에 있어요. 아직 열아홉 살입니다. 더 많은 걸 보여줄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는 주목해야 되는 거죠. 저는 김민수 선수가 더 발전된 모습으로 라리가에 등장할 거라고 생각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지난 시즌 지로나에서 데뷔했을 때는 아쉬움이 컸어요. 오른쪽 라인에서 특유의 돌파 장면이 많지가 않았어. 오른쪽 라인에서는 연계에 의해서 들어가는 장면이 많았거든요. 근데 왼쪽 라인은 치고 들어가는 힘이 괜찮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왼쪽 라인에서 한 시즌 내내 활약하는 김민수의 모습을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안도라에서 그런 모습이 나오는 거죠. 김민수가 얼마나 성장할까요? 저는 쭉쭉 자라나서 계속해서 발전해서 라리가에서 제 실력을 발휘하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일단 안도라에서 왼쪽 측면을 한 시즌 내내 효과적으로 책임지는 모습이 나올 필요성이 있겠죠. 여러분, 김민수의 활약 또영주티비와 함께 계속해서 주목해 봅시다. 이 선수 물건이야.